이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关系非常重要，这不是假的呀，
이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这才是真的呀。
이것이야말로 진짜입니다.
那真的容 易坏，也容易没有。
진짜는 쉽게 망가지고 쉽게 없어집니다.
你这心里头永远不坏的呀。
마음속에 있는 것은 영원히 망가지지 않습니다.
说我 死了不坏了吗？
내가 죽으면 망가지지 않겠습니까?
你死你心没死啊。
여러분이 죽더라도 마음은 죽지 않습니다.
你所观想的力量，你所 修行拜忏的力 量，一点也没消失啊，全在。
여러분들이 관상한 힘은, 여러분들이 참회 기도하고 수행한 힘은 조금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온전히 남아 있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여러분이 안 믿는다는 것입니다.
问题是什么呢？是 你不信，完了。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찰참법 기도를 하고자 하면 반드시 지장보살을 믿어야 합니다.
所以你 想拜占叉忏，一定得相信地藏菩萨，相信地 藏菩萨在 我拜忏之中来给我做证 明，来 加持我， 消我的业 障，让我即身成 佛，快点成 佛。
지장보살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중에 와서 증명해 주심을 믿어야 합니다. 와서 나를 가피해 주시고 나의 업장을 소멸해 주심을 믿고 나로 하여금 즉신성불케 하고 빨리 성불하게 함을 믿어야 합니다.
如果你没有这个 心，
만약 여러분들이 이 마음이 없다면 가장 좋은 것은 기도를 안 하고 마는 것입니다.
你 就顶 好不拜也就算了吧。必 须得建立这个信 心。
반드시 이러한 신심이 세워져 있어야 합니다.
所以占察经告你，一定要自信，
그래서 점찰선악업보경에서 반드시 지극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心自诚恳切了，
마음이 지극한 정성으로 간절해지면
什么都能成就。
무엇이든지 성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양을 올릴 때에도 반드시 삼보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所以说，在你修供养的时候，一定要忆念三宝。三宝的法体常在，而且无处 不在，无所不 在。
삼보님의 법체는 항상 존재합니다. 아니 계신 곳도 없고 모든 곳에 다 존재합니다.
别一见到地藏王菩萨，地藏王菩萨在地狱度众生，遍虚空尽法界，无处不 是地藏。
지장보살님을 염하면 지장보살님은 지옥에서 중생들을 제조하고 계십니다. 진허공 편법계 지장보살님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同时要发愿，愿我 所有 供的这个香花，就是法性，等同法性。
동시에 발원을 해야 합니다. 원컨대 내가 공양한 이 향과 꽃이
我所供的东西，样样都是法性，一切诸佛国度
바로 법성입니다. 법성과 동등합니다. 내가 공양한 물건은 모두 다 법성입니다. 일체 모든 불국토에 내가 있어서 불사를 짓습니다.
都有我在那儿做佛事。
那你要想生极乐世界 容易啊，你在那儿供 养啊，在那儿做佛事啊。
극락세계에 태어나려고 생각하는 것은 쉽습니다. 그곳에서 공양 올리고 거기에서 불사를 짓습니다.
极乐世界、东方药的世界、上方不动世界，全一切 世界都有我在那儿 供养，法性遍一切处。
극락세계, 동방유리왕세계, 상방부동세계, 일체 모든 세계에서 내가 있으면서 공양을 올립니다. 법성이 일체처에 두루합니다. 누구나 점찰 선악 업보경을 배우려면 여러분들의 그, 그 마음을 크게 크게 키워야 합니다.
所以大家学占察善呢也罢，把你 那个心放大大的、大大的。
이것은 참회실에 들어갈 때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这你进了禅室必须得 做的。对。
누군가 내게 마, 이런 말을 했습니다.
我听 人跟我说，老法师啊，你讲华严的， 怎么净 讲小乘法，讲地藏菩萨？
노스님, 당신은 화엄경을 설하는 분인데 왜 전부 소승법만 설하시고 지장보살님만 설하십니까?
地藏菩萨三经都是华严，
지장보살 삼부경은 다 화엄입니다.
不要搞错了。
착각하지 마십시오.
说大家听 我讲这一段 供养三 宝的文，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내가 삼보님께 공양 올리는 이 경문을 듣고 있습니다. 아래는 바로 점찰 윤상에 관한 것입니다.
你看就是占 察轮相啊，
여러분들의 마음을 크게 키워야 합니다.
去把你心放大大的。
시방의 일체 공양구를 생각해야 합니다.
由念十方些供具，
부처님께 공양하는 공양구를 준비해야 합니다.
供养供佛得摆供具啊，你有 水果得摆个盘子，
과일 올리는 공양구를 준비해야 합니다. 향과 꽃도 공양구가 있어야 합니다.
供具啊，什么都有供具。
어느 때 어느 장소가 없습니다.
没有什么时候，没有什么处所，没有没有供具的，无时不 有，什么时候都有。
공양하는 공양구도 없습니다. 있지 아니한 때가 없이 항상 있습니다. 어느 때나 다 있습니다.
那 我就把 十方所有的种种香花、璎珞幡、床幡、宝盖，一切珍珠玛瑙，一切妙饰庄严，
시방에 있는 모든 향과 꽃, 영락과 당번, 보배 상계와 일체 진주와 만호와 일체 묘한 장엄구와 장식들을 또한 여러가지 음식과 음악과 등불과 촛불 등을 포함해서 음식, 의복, 와구, 탕약
还包括种种的音药、灯明、烛火、饮饮食、衣服、卧具、汤药，乃至尽十方所有一些种种庄严供养之具，
내지는 시방의 모든 일체 종종의 장엄한 공양구들을 다 생각으로 전부 지어서 올립니다.
意向要义，入我的思念，哎呀，我把 他们都都搬到来
나의 생각으로 멀리까지 다 관상을 합니다. 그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지장보살님께 공양을 올립니다.
供养地藏菩萨。地藏菩萨叫我们这么 样供养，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공양하라고 가르치십니다.
不是我一个人，普遍一切 众生跟我一起供养。
나 한 사람뿐만 아니라 일체 중생도 나와 함께 공양한다고 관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전체 대중이 같이 우리가 일시에 공양을 올립니다.
就像我们现在 全体大众，我们一时供养，我们 不都想生极乐世界 吗？
우리 모두 극락세계에 태어나기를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嗯，先供养阿弥 陀佛吧。
먼저 아미타 부처님께 공양 올리고 싶지 않습니까?
你这一 作意
여러분들이 일단 생각만 하면 공양이 올려집니다.
就供养到了。
이것이 진짜일까요?
你说这是真的假的？
거짓일까요?
如果你 随时这样 一念，随时 在供养，
만약 수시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 수시로 공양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사과 열 개 사고 바나나 몇 송이 사서
你买十斤苹果，买十斤香蕉，摆这一屋子花，有限呐，很少啊。
집안 가득 꽃을 채워도 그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아주 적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마음을 크게 열고 공양을 올린다면 멀리 관상으로 올리는 공양이 이것이 큰 것입니다.
如果把你心量打开供养，遥一供养，这个 就大了。
누가 여러분들의 공양을 망가뜨릴 수 있겠습니까?
谁能把你供养坏 到？谁也坏不了。
누구도 망가뜨릴 수 없습니다.
你买几朵香花，买一斤一两斤苹果，那个很快就 坏了。
여러분들이 몇 개 향과 꽃과 사과를 몇 개 사가지고 그것은 빨리 상해버립니다.
这个是坏不了 的。
이것은 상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만 이렇게 공양하는 것이 아니고
不 光我这样供养，常念在这一切世界当中，修供养人的很多很多，
항상 일체세계 가운데 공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공양을 올릴 때에 나도 똑같이 공양을 올린다고 생각합니다.
他们修供养都有我一份儿，我也他们哪儿修供养 也有我，我也参加供养了。
그들이 공양을 하는 그 자리에 나도 있어서 나도 함께 공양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这是普贤十大愿的普及回向，
이것이 보현보살의 열 가지 대원인 복의 회향이고 공덕을 수위하는 것입니다.
随喜功德嘛。这十方法界诸 佛的世界有好多大菩萨在这请法供养，
이 시방세계에 많은 대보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청법을 하고 공양을 올립니다. 나도 모두 함께하고 나도 모두 수위 찬탄합니다.
我都参加了，我都随 喜。这叫普贤 十大愿随喜功德。
이것이 보현보살의 열 가지 대원 중에 수위 공덕하는 발원입니다. 항상 이렇게 공양하는 일을 생각하고 공양하는 모두에게 수위 찬탄을 합니다.
常念心思之 中有修供养的，我都 随喜。那还有没 修供养的？
아직 공양을 올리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 모두 함께 공양 올릴 것을 권청합니다.
我劝他们，咱们 大家一 起修供养，另修 供养。
그들도 공양 올리는 수행을 하도록 합니다.
这当你没用战场轮地藏菩 萨教你，你 得发这么多愿，做这么多 的事儿，
여러분이 점찰윤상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지장보살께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반드시 이렇게 많은 발원을 해야 되고 이렇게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는 또 발원을 해야 합니다.
还要发愿，发什 么愿呢？
무슨 발원을 하는가 하면 속히 일체 찰토에 두루하기를 발원합니다.
若能遍及一切刹土，
마치 화엄경에서 말한 바와 같이 진허공, 변법계, 미진수의 모든 부처님들께, 미진수에 그렇게 많은 부처님들이 있는데 각 부처님은 모두 다 불국토가 있습니다.
就像《华 严经》上所讲的，尽虚空遍法界微尘数诸佛，微尘 数那么多佛，每一佛都有个佛刹，为一尘数的佛刹刹土，
미진수에 불국토가 있습니다. 각각의 불국토에는 모두 불법승 삼보가 있습니다.
每一个佛 刹的刹土都有佛法僧 三宝，
또한 나도 보편적으로 일체 장엄한 공양구로서
那我都普遍的，都以一切庄严供养具，
나와 일체 중생이 함께 가져서 봉헌합니다.
我与一切众生等持奉献，等持是平等啊，持着无量的供养具，供养尽虚空遍法界一切佛刹，
평등하게 무량한 공양물을 가지고 진허공 변법계 일체찰도의 공양을 올립니다.
供养一切诸佛法身、色身、舍利形象。
일체제불의 법신과 색신, 사리와 형상의 공양을 올립니다.
有的佛是法身佛，有的佛正在 说法现的报身佛，有的佛是色身，像释迦牟尼佛就 是色身。
어떤 부처님은 법신불입니다. 어떤 부처님은 법을 설하고 계시는데 보신불을 나투십니다. 어떤 부처님은 색신 부처님입니다. 석가모니불은 바로 색신입니다. 어떤 부처님은 열반에 들었습니다.
有的佛入了涅槃了，舍利，供养的所有供 养的佛像、
사리입니다. 모든 불상과 사원과 탑에 공양을 올립니다. 부도는 곧 부도탑을 말합니다.
寺庙、塔，啊，佛陀就是塔庙啊，啊，一切佛事、
일체의 불사와 이것은 부처님에 관한 불보입니다.
佛帐、佛宝，供养一切所有的 法宝，还有说法处。
일체 모든 법보에 공양하고 또 설법처에 공양을 합니다. 이 공양은 현재 있는 법석도 포함합니다.
这供 养包括咱们这现在法座专门 说法的法堂，咱看见有 人供养咱们， 你看见了吗？
우리가 설법을 하는 법당 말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공양하는 것이 보입니까?
没看见。
보이지 않습니까?
哎，这都在地上佛供养当中，
모두 지장보살님께서 공양을 올리고 계시는 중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믿는지 안 믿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就是看你信，
제가 여러분들에게 믿으라고 권합니다.
我劝大家信。十方法界所 有的道场
시방법계 모든 도량에서 모두 공양을 행하고 있습니다.
都在行供养，供养佛，供养佛事，供养法 藏，还有说法的处所，
부처님께 공양하고 불사에 공양하고 법장에 공양하고 또한 설법처에 공양합니다.
供养一切贤圣圣 众。
일체현성승에 공양을 합니다. 삼보님께 공양하는 면적이 아주 큽니다.
这个供养三宝的面积呀，就大了，不是咱们所想 象的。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을 더 크게 키워야 합니다.
咱把心量放大一点啊，不要局限。
마음을 국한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압니까?
说你知道佛有 好大家当吗？
부처님이 얼마나 많은 물건들이 있는지,
佛有好大富贵吗？
부처님이 얼마나 부귀한지 압니까?
你不读华 严经，不知道佛的富 贵；你读的华严 经，知道 佛的富贵，无限无量。
여러분들이 화엄경을 읽어보지 않으면 부처님의 부귀를 알지 못합니다. 화엄경을 읽어보면 부처님의 부귀가 무량무변함을 알 수 있습니다.
就《地藏经》 这一段，也就无尽无穷无尽的供养，
지장경의 이 경문의 부분에서도 무궁무진하게 공양을 올립니다. 삼보님께 공양을 올립니다.
供养三宝。
이후에는 바로 중생입니다.
以后就是众生了，愿 供一切众生，
원컨대 일체 중생과 함께 원컨대 일체 중생도 나와 똑같이 뭘 하는가 하면 앞에서 말한 삼보님께 공양을 올리는 것입니다.
愿一切众生都跟我一样，干什么呢？像上头的供养三宝，不是供养业，
이와 같이 공양을 올리고 나서
供养是有功 德呀，有福德呀，
공양하면 공덕이 있고 복덕이 있습니다. 복덕이 있으려면 반드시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有福德还得有 智慧，没有智慧 不能形成那个 供养。
지혜가 없으면 그렇게 공양을 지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那个供养又增 加你的福慧，消除你的业障，你渐渐就成了六波罗蜜。
그 공양이 여러분의 복과 지혜를 증장시키고 여러분의 업장을 소멸합니다. 점점 육바라밀을 성취하게 됩니다.
六波罗蜜四无量心，
육바라밀과 사무량심.
四无量心大家常念一念，慈悲喜舍。
사무량심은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해야 합니다. 자비, 희사. 여섯 종류의 바라밀은
六种波罗蜜，不是直接引入禅定智慧，这六种四无量心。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여섯 가지와 사무량심입니다.
那你就把你的 布施、持戒、忍辱、精进、禅定、智慧，
여러분들이 보시한, 보시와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에다가 다시 또 자비, 희사, 사무량심을 더해서 모두 가져와서 공양을 올립니다.
再加上慈悲喜舍、四无量心，都拿来供养，供养，
이 생사의 고해로부터 열반의 언덕에 이르게 합니다.
从这个生死的苦海达到涅槃的彼岸。你说愿力大，你要如实发愿才叫愿力大呀。
여러분들이 원력이 크다고 말하는데 여실하게 발원해야만 원력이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把一切的众生都从生死苦海
일체중생을 생사의 고해로부터 제도하여 열반의 언덕에 이르게 합니다.
到涅槃彼岸，在这个中间行这个六波罗蜜、四无量心、十度，
이 중간에 육바라밀과 사무량심, 십바라밀을 행합니다. 이것을 부처님들께 법공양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这叫法供养诸佛，把我们所 有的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시를 합니다.
都升为布施。
그리고 승보에 공양할 때에는 청정하고 오염이 없어야 합니다.
而且供生的时候清净无染，这种供养清净的，
이러한 청정한 공양으로 지계바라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也达到了戒波罗蜜，
마음속에 조금도 번뇌가 없는 것이 정진바라밀입니다.
心里头一点 烦恼没有，清净波罗蜜，
일체 허물과 더러움이 다 소멸되어 사라집니다.
把一切 尘垢杂染都消失了，
그러면 바로 선으로 들어가서 선정바라밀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那就成就禅，禅波罗蜜。心无禅恼就是忍波罗蜜，
마음에 성냄이 없는 것이 바로 인욕바라밀입니다.
离住这 个懈 怠就精进波罗蜜，
모든 괴로움을 여인 것이 바로 정진바라밀입니다. 조금의 잡란함도 없는 것이 바로 적정한 선정바라밀입니다.
没有一点 杂乱就 是寂静的禅定波罗蜜，
일체 중생들을 모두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令一切众生都得快乐，快乐。